네, 안녕하세요. 아이비토마토 권성준 기자입니다. 최근 서울의 유망 지역에서 신통기획 모아타운과 같이 빠른 속도의 도시정비 사업을 추진하려는 움직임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특히 건대 앞 양꼬치 거리로 잘 알려진 서울 광진구 자양동은 성수 전략정비구역과 길 하나를 두고 붙어있는 입지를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연립주택과 단독주택이 많아 개발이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성수 오지구라는 별칭이 붙을 만큼 유망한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네, 오늘도 법무법인 신목의 김예린 변호사와 함께 자양동에서 추진되고 있는 도시정비 사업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광진구 자양동, 최근 몇 년 사이에 낡은 도심이었던 이 지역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어떤 변화들이 있었나요?
요즘 자양동이 굉장히 핫한 지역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위치 자체가 한강변이죠. 그래서 이제 자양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신통기획이 진행이 되고 있는 자양 사동 쪽, 그쪽은 이제 거의 한강에 붙어 있기 때문에 한강뷰가 충분히 가능한 입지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건대 입구 역을 끼고 있어요. 그리고 길 하나, 뭐 그렇게 큰 길도 아니죠, 아니거든요. 그래서 길 하나를 끼고 이제 성수동과 자양동이 이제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성수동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집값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실제로 성수 전략정비 구역에 있는 매물들도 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꽤 오래 이제 전략정비 구역으로 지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이 잘 가지가 않았었는데, 최근에 이제 건축심의 단계를 통과한 그 구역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좀 사업이 탄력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성수동 쪽, 쪽도 상당히 이제 재개발이 각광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상대적으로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바로 붙어있는 자양동이 지금 뭐 신통기획이라던가 모아타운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추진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 굉장히 핫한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죠.
그 성수 전략정비구역 바로 옆에 위치해 있음에도 최근까지 도시정비 업계에서 자양동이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는데요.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여기 자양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초기 재개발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신통기획 후보지로 뭐 자양 사동 같은 경우에 지정이 되고, 자양 이동 쪽은 또 모아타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그 좀 작은 세대긴 한데 뭐 자양 칠 구역 뭐 이런 데들은 뭐 사업 단계가 좀 많이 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건대 입구 역 주변에 또 모아타운 후보지를 좀 그 도전하는 곳들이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가보시면 알겠지만 상가가 상당히 많아요. 네, 그리고 단독주택 같은 것들이 많은데, 이게 그 상가나 단독주택 같은 것들이 많으면 이 개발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 재개발이 되면은 기존에 살고 계신 원주민들은 그 조합에서 싸게 이제 조합원 분양가로 아파트를 분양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투기 수요가 막 유입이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한 조합원당, 이제 한 세대당, 조합원 세대당 이제 하나의 입주권만 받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원룸을 가진 사람도 하나의 입주권을 받고, 그리고 단독주택을 가진 사람도 하나의 입주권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단독주택 가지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이제 손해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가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영업을 오랫동안 해서 자리를 잡으셨는데 일단 재개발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게 그 장사가 안 되잖아요. 아, 장사가 안 되고 이제 그 상가 조합원들 상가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상가로 이제 분양을 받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뭐 아파트 분양받는 거에 비해서 투자 수익도 좀 많이 떨어질 수가 있다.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반대를 많이 하는 거죠.
네. 네, 자양 일, 이 구역, 그러니까 자양 사 동의 경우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을 활용한 재개발 사업이 본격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어떤 단계에 있는 건가요?
아직 그 구역 지정이 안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신통기획이라는 거는 이 정비구역 지정까지 기간을 좀 획기적으로 줄여준다라는 부분이 가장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또 신통기획 후보지로 지정이 돼서 이제 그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 절차를 밟고 있는 거고요. 아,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조합이 설립돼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신통기획 그, 그 후보지로 선정이 되면은 이 정비계획이라는 걸 수립해서 정비구역 지정을 하는 건데, 이 정비계획 단계에서 상당히 뭐 좀 인센티브 같은 것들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용적률 인센티브를 좀 더 받을 수 있다거나 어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사업 속도 면에서도 빠르지만 좀 사업 수익성 면에서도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이제 그 사업이 좀 빨리 갈 수 있는 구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자양 사 동 재개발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서울시가 현재 추진 중인 용도 변경일 것 같은데요. 사업지의 종상향을 위해서는 어떤 단계를 거쳐야 되나요?
근데 이 종상향이라는 거는 사실 이제 그 서울시의 재량으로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 계획이 수립이 돼 있어야 그 범위 내에서 그 우선적으로 이제 종상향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재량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어떻게 일률적으로 말하기는 좀 어렵겠죠.
음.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역세권 근처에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역세권 용적률 인센티브 같은 것들을 위해서 뭐 종상향이 이루어지거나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자양동 같은 경우도 이제 자양 그 이동 모아타운 쪽, 예, 그쪽을 보시면은 좀 역에 붙어 있거든요.
음.
역세권 단지가 되는 그런 위치인데, 뭐 이런 경우에 이제 역세권 개발이랑 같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좀 용적률 상향받을 수 있는 여지들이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여기 자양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종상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거의 지금 현재 토지 등 소유자의 뭐 두 배 가까이 어, 전체 세대수가 이제 건립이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업 수익성으로 볼 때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음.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볼 수가 있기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종상향이 된다. 그리고 종상향이 되면 일정 부분 또 공공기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공공기여 부분들이 대부분 지금은 임대주택으로 하고 있지만 뭐 여의도 같은 데는 이제 금융복합센터 같은 것들을 만드는 걸로 이제 공공기여를 하잖아요. 뭐 이런 형태의 어떤 공공기여가 이루어져서 이게 전체의 단지 가치를 좀 높일 수 있냐, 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상당히 이제 좀 앞으로 어 좀 더 좋은 지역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곳으로 볼 수가 있겠죠.
네. 그 좀 전에 말씀하신 자양 이 동과 같이, 어, 자양동 일대에서는 모아타운 정책을 활용한 재개발 사업도 진행 중인데요. 이 사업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아타운은 이제 서울시에서 시행을 하는 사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신통기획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게 모아타운이라는 거는 사실 저층 주거지들 뭐 이런 데들 이제 소규모로 남아있으면 다 대규모 개발이 끝난 곳들은 소규모 사업지들이 막 남아있잖아요, 주변에. 그러면 이게 소규모이기 때문에 수익성이 안 나와요. 그럼 개발이 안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사업지들을 여러 개 모아서 이제 대규모 사업지로 개발이 가능하도록 해준다라는 게 모아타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모아타운 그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뭐 용적률 인센티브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사업 수익성을 좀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사업 자금을 지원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서울시에서 뭐 예산을 내려서 어, 그래서 이제 그 뭐 관리 계획 같은 것들, 이게 정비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립을 한다거나 뭐 기간을 획기적으로 좀 줄여준다거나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소규모 사업지여서 사업이 어려운 곳들을 여러 개 모아서 사업 수익성도 높여주고 사업 속도도 좀 빨라지게끔 해주는 서울시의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그 자양동이 이처럼 서울 정비사업 시장에서 블루칩으로 급부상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도 쏠릴 수밖에 없죠. 입주권 투자 시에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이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사업지 분석도 잘 하셔야 되지만 이 매물 분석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슷한 거래 사례들이 많고, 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려울 게 없어요, 거래가 크게.
음.
근데 이제 재개발 같은 거는 다 형태가 달라요. 어떤 건 원룸이고 어떤 건 단독이고 어떤 거는 또 이제 뭐 다세대 빌라 같은 것들이고 하다 보니까 이 매물마다 뭐 투자 수익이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매물 분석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뭐 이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토지 또는 뭐 건물을 가진 사람 뭐 이런 경우에 이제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는 거라서 상당히 복잡해요, 조합원 입주권이.
음.
근데 이제 최근에도 오셨던 분들 보면은 이제 그 가장 좋은 한남동 재개발 뭐 이런 데 투자를 하셨는데 입주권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거의 십억 가까이 이제 투자를 하는데 입주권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이제 이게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재개발 그 입주권 투자에는 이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때 항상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웬만하면 입주권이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뭐 조합이나 구청 통해 확인하시고, 여기서도 이제 그 확인이 정확, 정확하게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 전문가 도움을 좀 받으신다거나 사전에 뭐 이런 절차를 거치시는 게 좋고, 이거를 이제 그 매매를 우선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입주권이 안 나와서 소송으로 다툰다, 이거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도 법무법인 신목의 김예림 변호사와 함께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서 진행 중인 도시정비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부동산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